안녕하세요. 아쌤 내신 파이널을 푸는 학생 여러분, 메가스터디 러셀 중계 윤성욱 선생입니다. 여기에 2회차 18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x제곱 계수가 1인 2차 다항식 fx가 있고요. Fx는 x 플러스 2로 나누어 떨어진대요. 그럼 여러분들은 나머지 정리 기억하시죠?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f의 요 나누는 숫자가 0 되는, 요 인수가 0이 되는 x는 마이너스 2를 딱 대입을 했을 때 f-2의 값이 나누어 떨어진다는 의미 자체가 나머지가 0이라는 소리죠. 그럼 0이 된다는 소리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또 우리는 요 fx라는 놈이 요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갖고 있는 거죠. 그래야지 마이너스 2를 대입했을 때 0 된다는 소리니까. 그리고 x제곱 계수가 1이라 했잖아요. 그리고 fx는 2차 다항식이에요. 그러면 여기가 x 플러스 나머지 모르니까 k 이렇게 둬버리면 x제곱 계수가 1이면서 마이너스 1이 0이 되는 fx에 대한 2차식이 세워지겠죠. 그러면 f의 x제곱을 fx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4x 더하기 20이다 라고 했거든요. 그럼 여기서 우리는 f의 x제곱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얘는 x의 제곱에 더하기 2에 x의 제곱에 더하기 k 이렇게 둘 수 있잖아요. 맞죠? 그러면 이 fx제곱을 f의 x제곱을 fx로 탁 나눈다면 몫을 우리가 모를 거니까 qx고 그때 나머지는 4x 플러스 20이 되거든요. 그쵸? 그때 f3을 구하래요. 식을 그대로 적용을 시키면 돼요. 여기 식에 그대로 fx 자리에 식을 집어넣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이 f의 x제곱 이 식 자체를 저쪽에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? 그대로 적용을 하면 됩니다. 그럼 그대로 적용해 볼까요? 자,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에 x의 제곱 더하기 k라는 식은 자, x-2에 x 더하기 k에 qx가 될 것이고요. 더하기 4x 플러스 20 이렇게 되겠죠. 됐죠? 그러면 우리는 여기 qx를 없애는데 관건이 달려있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0 되게 하려면 x에 마이너스 k를 넣어도 되고 x에 2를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겠죠. 하지만 이미 2라는 마이너스 2예요, 여러분. 요 식 잘못 적었네. 여기가 플러스고요. 여기 플러스입니다.
됐죠? 그럼 여기가 0 되게 하려면 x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서 여기에 qx를 없어줘야겠죠. Qx를 없애는데 항상 여러분들은 초점을 맞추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식이 이렇게 되겠죠? 4, 2 더하면 6에다가 4 더하기 k가 될 것이고요. 싹 다 0 되고요. 여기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 더하기 20. 요거 10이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여기 6하고 12하고 약분해서 날리고 2가 되고 4 더하기 k가 2니까 k 자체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죠? 아, 다 구했네? 따라서 여기에 그대로 식을 다시 가져와서 요 fx라는 식이요, k 값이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x 플러스 2에다가 x 마이너스 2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럼 여기에서 f3 구하라 했잖아요. 그래서 f3은 3 집어넣으면 되지. 5 곱하기 여기 1 하면 답은 5가 되겠죠? 그래서 18번 문제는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답은 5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? 이해되셨죠, 여러분?